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그냥 이곳부터 이렇게 연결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요, 물론 백이 이렇게 밀고만 들어와 준다면 이 돌이 위험하니까 여기 연결하면 이렇게 두게 돼요. 너무나도 예쁘게 흑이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실 텐데요. 지금은 이곳을 연결하면 치중 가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이곳을 막으면 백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를 연결하면 지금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연결하는 수로는 흑을 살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또다시 뭐 이런 식으로 호구 치는 수요, 이거 그냥 밀고 들어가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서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그냥은 살릴 수 없으니까 왠지 여기서 뭔가 사전공작을 들어간 다음에 흑을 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바로 그러한 감각이 필요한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더 끊어가는 수가 아주 절묘한 수가 됩니다. 자, 이곳을 끊었습니다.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곳에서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 장면인데요. 여기서가 또다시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이 장면에서 정말 많이 실수를 하시는데요. 이곳부터 이렇게 단수 치십니다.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왜 정답이 아니냐면, 물론 백돌도 단수이기 때문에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여러분 여기 있는 흑돌이 진짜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 여기서 백이 어떻게 두는 수가 있냐면요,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가능합니다. 흑돌이 지금 단수예요. 어쩔 수 없이 이곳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처럼 단수를 치게 되면 이곳을 연결하더라도 지금처럼 또다시 단수 치게 돼요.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또다시 한 번 더 사전공작을 들어가야 돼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런 식으로 두는 수요. 이 수는 백이 밀고 들어가는 순간 여길 연결하면 치중 가서 잡히고, 이런 식으로 두는 건 먹여치기에서 잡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다시 사전공작 들어가야 돼요. 바로 그 멋진 사전공작, 그 수 어디가 되냐고요? 이곳을 한 번 더 젖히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우선 백이 이곳을 잡아내면 뒤에서 단수를 칩니다. 자, 이 돌이 단수니까 잡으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흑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끊어오고 싶은데요. 이때는 흑이 여기 있는 백석점을 잡아요. 이 돌이 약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결을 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가게 되고요. 백이 지금처럼 두게 되어 여기 있는 돌을 잡는다면 흑도 백 한 점을 끊어서 잡는 순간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요. 이곳을 먼저 끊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이때는 이곳을 잡으면 됩니다. 여기서 단수 치고 들어오는 수까지는 백이 가능해요. 흑도 이곳을 이렇게 때려내야 되는데요. 지금 이 돌이 환격으로 잡히면 안 되니까 이쪽에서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흑이 뒷수를 연결하게 되면 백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에요. 여기 아주 절묘한 돌이 딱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자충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곳을 잡으면 지금처럼 두게 돼요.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곳 끊어가는 수는 어찌어찌 해서 생각해내세요. 그리고 단수 치면 이렇게 단수 쳐서 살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이게 아니죠. 이곳 끊어지는 순간 오히려 흑돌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한 번 더 사전공작 들어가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으로 한 번 더 젖히는 수 꼭 기억해 주시고요. 백이 잡으면 이때 끊어갑니다. 아니, 이쪽에서 단수 칩니다. 그럼 이 돌이 단수니까 여기 잡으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흑이 살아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끊어오는 수는 흑이 이곳을 잡고요. 백이 이 돌을 잡을 수는 있지만 여기서 이렇게 단수 쳐서 흑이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까다롭게 이곳을 끊어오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는 흑이 이곳부터 단수를 치고요. 자, 여기 단수 치는 수까지는 가능합니다. 자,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 흑이 여기서 두면 이 돌이 환격으로 잡히니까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흑도 연결을 하면 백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죠. 뒷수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